사십오 분 지났어.
예이.
아깝다, 보다.
오 분 남았다.
쉬우니까 아주.
아니 근데 좀 어려운 게 뒤에 나와요.
절대 쉽지 않아요.
어려워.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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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한 개도 안 어려워.
어려워요.
이거 차라리 근데 계산 문제 더 어려워.
자, 일 분당 맥박수의 분산과 표준 편차를 각각 구하시오. <clears throat> 그럼 뭐야? 분산과 표준 편차 구하라고 하니까 편차 나와 있으면 그냥 계산만 하면 되죠? 그지? 일단 x 찾아야 되겠네? 어. 오, 구, 육, 이, 구, 사 빼니까 이 플러스 x가 영 나와야 되죠?
X 마이너스 이.
x는 마이너스 이인 거네. 그럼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이가 된 거지? 분산 구할 때 편차들 뭐 해야 돼?
아, 제곱해야 돼요.
제곱해야 돼. 총 몇 개 자료?
여섯 개.
여섯 개 자료 제곱한 것들의 합의 평균 내야 되는 거죠?
네.
와씨.
그럼 얼마? 이십, 오, 삼십. 육분의 삼십이니까 얼마?
오.
오.
분산이 얼마인 거예요?
오.
오.
분산은 오가 되는 거고 표준 편차는 얼마?
루트 오.
루트 오.
그렇지.
어, 지우개 떨어졌다.
이렇게 되는 거고 단위는 어디에만 있다?
표준 편차.
표준 편차에만 있어요. 아이고, 왜 자꾸 부러지는 거야?
빠그작 빠그작.
저 보산이 뭐예요?
어?
분산.
어?
야, 나 얼음
분산.
어?
하나만.
분산. 우리 배운 거.
분산이라고?
너거 조금
모르는 거 아니야 지금? 장난 적당히 쳐라.
아니 아니 그,
어?
그, 그,
재미없어진다 이러면.
어, 이거 뚜껑 걸어봐.
야, 네가 눈이 안 좋은 거야.
진짜 안 좋았었는데.
그럼 분산 말고 저기서 뭘 쓸 건데 너는?
신.
진짜로.
어?
조용히 해.
저기 어려운 거는 다음 시간에 하고 사 번까지만 해보자. 핵심 삼, 사까지만. 아, 이것도 좀 어려워할 것 같은데 한연이
그러면은 그거 프리노트에다 쓸 때 핵심 삼, 사까지만 해요?
음, 거기까지만 할 거예요. 요거, 요거, 요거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 어려운 게 없으니까.
음.
자, 평균이 얼마래?
구요.
평균이 구요.
평균이 구고요. 분산이
오.
오.
오라고 나와 있죠? 그랬을 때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값이 얼마인지 구해라.
아, 복잡해.
안 복잡해.
아이고.
아직 시작도 안 했잖아. 자, 평균식 내려면 어차피 뭐 해야 되는 거니까.
제 더해.
어, 그죠? 더 해야 되는 거죠? 그럼 이십칠에다가 x에다가 y 더한 거 다섯 개로 나누면 구예요.
아이.
이렇게 되지?
네.
따라서 x 플러스 y를 구할 수 있는 거죠?
네.
사십오에서 이십칠 빼면 팔.
십팔. 십팔, 십팔. 팔.
되죠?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분산식을 세워볼까요? 분산도 나와 있으니까. 그러니까 평균 알려주면 평균식 세우고 분산 알려주면 분산식 세우면 돼. 그러려면 뭐부터 구해야 돼?
편차.
편차 먼저 구해야 되죠. 평균 얼마였으니까?
구.
구였으니까 편차가
마, 아, 이, 마이너스 이.
마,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몰라요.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구, 영,
어, 그대로 써야 돼. x 마이너스 구, 영,
영.
y 마이너스 구, 이.
마이 마이너스 구하고 이.
이. 그 다음에 편차 구했으면 편차 뭐 해줘야 돼?
제곱.
제곱해줘야 되죠?
사.
제곱에 다시 뭘 내요? 다섯 개.
다섯.
평균을 내면 이게 뭐니까?
분산.
이게 분산이죠? 분산은 이렇게 해서 오 나온다. 이 얘기지.
아, 이것도 그거 하는 거, 공세, 곱셈 공식 하는 건가요?
맞아? 그죠? 전개해야 되니까. 그럼 어떻게 돼?
아, 이거 그거다.
이십오에서 사, 사, 팔을 빼야 되겠네. 맞아? 그치? 이게 얼마야? 십칠인가요? 그럼 x제곱 마이너스 둘이 곱에 몇 배?
두 배.
두 배. 뒤에 거 제곱, 앞에 제곱, 다시 마이너스 십팔 와이 플러스 팔십일 이렇게 되는 거지. 는 십칠이라는 얘기죠? 맞아?
네.
네.
그럼 x제곱 더하기 y제곱 구할 거고 마이너스 십팔로 묶어서 x 플러스 y 더하기 백육십이가 십칠 나온다는 얘기죠?
네.
x 플러스 y가 얼마니까?
팔.
십팔.
그치, 십팔이니까 십팔 곱하기 십팔 얼마예요?
삼백이십사.
구 마이너스 삼백이십사 플러스 백육십이죠? 아이고 힘들어. 계산하면 얼마냐? 백육십이.
백칠십.
그죠? 마이너스 백육십이 더하면 되겠네? 어, 여기 계산한 게 뭐니까? 마이너스 백육십이죠? 그지? 그럼 얘 일로 이항하면 뭐가 되는 거니까? 플러스 되는 거지?
구, 백칠십구.
따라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얼마예요?
백칠십구.
백칠십구입니다. 이렇게 찾아주면 되는 거지. 평균 나오면 평균식 세워서 미지수의 값 구하고, 분산 나오면 분산식 구해서 미지수의 값 구하는데 문제에서 찾으라고 하는 애가 보이도록 필요하면 전개를 해주라는 얘기야.
네.
됐나요?
네.
네, 사 번 금방 끝나니까 사 번까지만 하고 쉴게요. 사 번은 지금 해석으로만 푸는 거기 때문에 그냥 보시면 돼요.
사 번 먼저 봐, 정은아. 이따 쓰고. 사 번 볼게요. 자, 지금 평균이 나와 있고 표준 편차가 나와 있죠. 표준 편차는 지금 차이 있지. 그지? 평균과의 차이를 갖다가 제곱해서 평균을 다시 낸 거지. 그러면 편차가 클수록 어때? 분산이
커요.
커지겠지. 그럼 반대로 분산이 크다는 얘기는 뭐가 컸었다는 얘기?
평균.
편차의 절대값이 컸었다는 얘기. 그죠? 편차의 절대값이 크다는 얘기는 평균과의 차이가
어, 크.
다시 분산이 커요.
크, 작. 조그죠.
분산이 크다는 얘기는 편차의 부호를 신경 쓰지 않고 봤던 절대값이 어떻다는 얘기?
크다.
크다는 얘기죠. 편차의 절대값이 크다는 얘기는 차이가 어떻다는 얘기?
적. 많다.
크다는 얘기지, 얘들아.
네.
마이너스 이보다 마이너스 오가 평균과의 차이가 큰 거잖아.
네.
그죠? 그러니까 분산이 크다는 얘기는 뭐가 크다는 얘기고?
편차가 크다는 절대값.
편차의 절대값이 컸었다는 얘기고, 그럼 변량과 평균의 차이가 크다는 얘기죠.
네. 커요.
차이가 크면 고른 거야? 아니면 떨어져 있는 거야? 흩어진 거야?
떨어져 있는 흩어져.
흩어져 있는 거예요. 그죠? 고로 분산이 크다는 얘기는 자료가 흩어져 있다.
떨어져 있다. 흩어져 있다.
그지? 다, 다방면으로 많이 존재한다는 얘기야. 흩어져 있다는 얘기야. 그럼 분산이 작다는 얘기는 차이가 적게 나니까 고르다 안 고르다?
적다. 고르다.
고르다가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네.
네.
값이 커지면 크게 차이 난다는 뜻인 거라고. 자, 그러면 분산은 A반이 B반보다 더 크다. 맞나요?
네.
네.
그죠? 표준 편차가 크면 분산도 크겠지. 제곱하면 되니까. 그지? 기역 맞고요. 니은 B반의 성적이 A반의 성적보다 우수하다.
맞아요.
맞아요. 이건 반의 특징성을 보는 거기 때문에 평균 보면 되죠. 그지?
네.
B반의 전체 성적이 A의 전체 성적보다 우수한 거 맞죠? 니은 맞고요. 디귿 A반 성적이 B반의 성적보다 더 고르다?
아니.
아니에요.
아니죠. 분산이 크면 고르지 않다죠.
차이가 커.
그지? 리을 B반의 성적이 A반의 성적보다 평균 가까이에 더 모여있다.
맞아요.
그거 맞는 얘기죠. 평균 가까이에 모여있다는 것이 고르다는 뜻이야. 이해 가나요?
네.
자, 그러면 성적이 가장 높은 친구는 B반에 있다. 맞나요? 아닌가요? 성적이 가장 높은 친구는 B반에 있다.
아니요.
알 수 없는 거야. 통계의 특징이에요. 각각 개개인에 대한 역량은 알 수가 없는 거야. 자료 전체의 경향만을 파악하는 게 통계야. 알겠지?
네.
그래서 한 친구를 꼬집어서 물어보는 질문이 나오면 알 수 없는 거지.
네.
오케이? 쉬었다가 시험 볼게.
시험.
도형, 도형 볼 거예요. 도형.